미남이 털 붙이고 가려고?
어?
미남이 털 붙이고 가려고?
왜? 왜 또? 야, 나갈 거 아니야, 임마. 너 지금 네 형이 지금 옷 갈아입으니까 너 그러는 거지? 또 나가는 줄 알고.
서울, 서울 다친다.
우하정 씨, 언제까지 드실 건가요?
예?
언제까지 드실 거예요?
그냥 다 먹고 이거. 안 나갈 거야.
미남이, 나가는 거 아니야? 하울이, 아니야.
나만. 쉬어요. 아, 아. 왜 내, 내 옆에서 그렇게 먹는 거야? 아. 음.
뭐하냐, 너.
쳐. 음.
미남이의 습격. 미남이의 습격. 어, 무서워. 어, 맹수야, 맹수. 맹수, 맹수. 야, 너 그렇게 소리치면 너 저 앞에서 어떤 할머니가 소리친다, 너.